집에 가면서 들를 것 같고.
음.
아니면은 내가 점심쯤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 많이 춥죠?
어서. 예, 아, 춥네요. <laughs> 추워.
네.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아, 여기요. 사람 친구 좀 만나려고요.
아, 그러시구나.
어,
이거 리디코스에서 드리는 선물이에요.
어,
네, 앞에 화장품 세트 보이시죠?
예, 잘 보여요.
네, 그리고 밑에 과자도 있고요.
어,
네, 그거 오늘 드리는 선물이고요.
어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문에 보시면 포스트잇이 붙어 있을 거예요.
아, 예, 예, 붙어 있어요.
네, 다음 사람을 위해서 달콤한 말 한마디 적어주시면 제가 전해드릴게요.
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음, 음, 아,
뭐라고 적으시는 거예요?
너무 기분 좋다. <laughs>
<laughs> 혹시 SNS도 하시나요?
예, 페이스북 해요.
아, 그러시구나. 혹시 시간 되시면 오늘 찍은 사진들 뒤에 이제 친구분들 같이 찍으시는 것 같은데 공유도 같이 부탁드릴게요.
예. 아, 그럼요. 당연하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이거 가져가야 되나요?
네, 그럼요.
아, 이거. 사탕도요?
오늘, 네, 사탕도 가져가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좀 뭐, 하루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